그 심기하님께서 시민 측의 무장은 팔십 년 오월 이십일일 열네 시 이후이며 그 전에는 무기 피탈은 없다고 주장한 것으로 제가 지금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본 의원이 국방부에서 제출한 전투 상보나 작전일지에 등에서 확인한 바로는 나주 금, 금성파출소의 무기 피탈 사건은 팔십 년 오월 이십일일 열두 시이며 동파출소 등에서 카빈 오백십 정, 엘엠지 경기관총 사 정, 엠 원 소총 이백오십오 정, 에이알오 자동 소총 사 정 및 각종 실탄 십만 삼천팔백육 발이 이미 피탈되었으므로 오월 이십일일 열두 시부터는 시민들이 무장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는 그날 도청 앞에서 최초 발포되었던 시각보다 한 시간 삼십 분 전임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증인께서는 이러한 사실을 알고 계시는지요?
네, 들은 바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본 의원이 이 광주특위에서 아주 답답하게 느끼는 것은 오늘 또 조금 전에 거론된 발포 명령과 자위권 행사 문제인가, 자유, 자위권 행사 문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 우리 청문회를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께서도 상당히 이 문제가 헛갈리라 생각돼서 이 문제를 좀 분명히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 이 자위권 발동과 발포 명령이 이렇게 답답한 문제로 본의원을 비롯해서 이야기가 되는 거 하니, 자위권 그 질의를 하는 저희들 그 군 지휘계통을 확실히 깊이 모르는 저희들은 발포 명령과 자위권 행사를 동일시하고요. 여기에서 답변하시는 예, 군 책임자였던 분을, 였던 분은 자, 자위권 행사와 발포 명령을 예, 구별해서, 구별하는 전제 밑에서 증언에 임하기 때문에 그러신 것 같습니다. 즉, 기본 전제가 다른 상황에서 질문 논리를 전개하고 답변을 하기 때문에 맞물리지 않는 톱니바퀴처럼 명쾌한 질문 답변이 나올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따라서 본 의원은 마침 증인께서 군의 지휘, 지휘관을 두루 지내신 바 있고 육군 참모총장과 국방부 장관을 역임하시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명료한 답변을 하실 수 있다고 생각돼서 발포 명령과 군의 자위권 행사 지시, 지시 간에 어떠한 차이점이 있는지를 알아보고 광주 사태에서 있었던 계엄군의 발포 문제를 이 기회에 확실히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먼저 본 의원이 가장 기본적인 상식에서 생각할 때 군의 발포는 첫째, 정규전이나 비정규전에 임한 군인이 적과 교전할 경우, 둘째, 적과의 교전 이외의 임무 수행 시 직무에 임하여 법령이나 업무로 인한 정당행위로서, 아니면 업무 수행자 자신의 신체나 생명에 대한 위해 요소를 제거하기 위하여 무기를 사용하지 않으면 안 될 급박한 정황이 있을 때 발포하는 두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다고 생각되는데 증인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군에서는 통상 적과의 교전 이외의 발포, 즉 임무 수행 중 무기를 사용하는 경우를 자위권 행사라고 표현한다고 하던데 그렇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다시 말하면 임무 수행 중 군인이 무기를 사용할 수 있는 요건을 통상 자위권 행사 요건으로 군에서는 표현하고 있다는 뜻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자위권 행사는 적과의 교전 시 말하는 발포 명령과는 명확히 구별된다는 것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본 의원이 이 문제에 대하여 여러 방면으로 보고 알아보고 조사한 바로는 정규전이나 비정규전 상황에서 교전함에 있어 군 작전상 발포 시기를 특정하여 더 큰 작전 효과를 거둘 필요가 있을 시 부대 지휘관에 의하여 발포 명령이 특정될 수는 있으나 적과의 교전 이외에 군이 무기를 사용하는 경우, 즉 자위권 행사 시는 해당 임무를 수행하는 자가 case by case별로 무기를 사용하지 아니하고는 임무 수행, 수행이 불가피하다는 상황 내지 정황 판단이 있을 경우 발포 명령이 없이도 자위권 행사라는 개념하에 무기를 사용할 수 있는 것이므로 결국 자위권은 특별한 무기 사용 명령이 없더라도 행사할 수 있는 것으로 이해되었습니다.
본 의원이 이러한 발포 명령과 자위권 행사 개념에 대한 정의가, 본 의원의 정의가 올바른 것이었는지 증인의 견해를 좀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예, 발포 명령 명령하시는데, 예, 원래 전술적 어, 상황하에서 사용하는 것은 저희들은 사격 명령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사격 명령은 음, 지금 여 광주 사태에서 나오는 거하고는 음, 전적으로는 틀립니다. 그것은 미리 먼저 누가 발표를 해가지고 적이 먼저 그 김새를 알아챈다든가 하면은 결국 효과가 줄어들기 때문에, 또 잘못 그 사격을 괜히 하면은 적도 오기 전에 됐다 사격해가지고 실탄만 다 낭비하고 이래서, 그래서 그런 그 전투시에 있어서는 그 사격 명령이라 그러고 발포 명령이라 그러지는 않습니다. 저희들 이 자위권이라는 것은 군인이 임무를 수행을 했을 때 에, 총을 사용하지 않고서는 임무 수행이 불가능하다. 이럴 때는 그건 발포를 할 수 있도록 저희들은 교육을 받았습니다. 막 위수령에 이게 근거가 됩니다만은, 어, 위수령 십오 조에는 어, 폭행을 받아 자의상 부득이 할 때, 나중에 난동시 병기를 사용하지 않으면 진압이 어려울 때, 신체, 생명 또는 토지 기타 물건을 방해할 때 다른 수단이, 어, 방어할 시 다른 수단이 없을 때, 이렇게 돼가 있습니다. 또 군인복무규율 백이십삼 조, 이건 대통령령입니다. 는 신체, 생명 또는 재산 보호에 상황이 급박하여 무기를 사용하지 않으면 보호할 방법이 없을 때, 폭행을 받거나 받을 우려가 있어서 그 상황이 급박하여 자의상 부득이 할 때, 이렇게 돼가 있습니다. 그래서 군인은 들어올 때부터 자위권이 있다 하는 것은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군인이 항상 막 일반 사람들하고 틀리다 하는 것은 그 권리가 있다 하는 것이 틀리는 것입니다. 따라서 군인의 상징은 어디를 가나 임무가 있을 때 총을 울려미고 있다 하는 것이 바로 그 일반 민간인하고 틀리다는 뜻입니다. 또 군인이 임무 수행 과정에서 무기를 사용하지 않으면 임무 수행을 못하겠다 할 때는 무기 사용의 권리가 부여되어 있기 때문에 총을 가지고 다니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그런 권리가 있다 하더라도 군인이 함부로 총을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실탄 분배로서 그거를 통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 어디를 가나 실탄은 가지고 가되 그 현장에 예를 들어서 시위 진압을 한다든가 이런 현장에는 가져가지 못하게 그는 대대장이나 중대장의 통제하에서 그것이 직결 보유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위 진압을 한다든가 할 때는 실탄이 없어서 아무리 감정이 흥분하고 그래도 총을 쏠 수는 없는 것입니다.